이번 종목은 OCI홀딩스입니다. 지금 현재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는 종목이며, 현 종목은 저PBR, 그 다음 신재생 에너지 고속도로에 관련된 종목입니다. 원래 박스권 하단인 8만원 미만 근처가 오면은 올리려고 했는데 그게 올지 안 올지 모를 것 같아서 일단은 올려놓습니다. 매수가 8만원 이하에서 매수 진행, 손절가 75,000원 이하 손절, 목표가는 15만원 정도 되겠습니다. 이 종목의 가장 큰 이슈는 10월 달에 자사주 소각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. 잘 참고하셔서 아래 눌림목을 주었을 때 매집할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